이번 차량은 제네시스 G80 스포츠 차량으로 아우토하임 스탠다드 패키지를 요청 주셨습니다. 스탠다드 패키지에는 세라믹 오리지널 언더코팅, 레인보우 i90 틴팅, PPF 생활보호 5종, 501 유리막 코팅, 101 유리발수 코팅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먼저 차량이 입고되면 신차 검수부터 진행됩니다. 신차 검수는 차량 인수증에 서명하기 전 진행되는 점검 과정입니다. 차량 출고 과정에서 이미 검수를 진행했지만 생각보다 하자가 많이 발생되기 때문에 검수는 필수입니다. 작은 스크래치부터 시작해서 주행 시 사고가 발생할 수 있는 하자까지 있을 수 있습니다. 검수 결과는 차주님께 안내드리고 있으며 이번 차량의 경우는 하이 글로시에 스크래치가 발생하였습니다. 차량에서 하자가 발견된 경우에는 인수 거부를 결정하실 수 있으며 인수 거부 시 차량을 교환하여 재검수를 진행합니다. 대부분의 신차패키지 업체에는 언더코팅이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언더코팅도 필수라는 거 알고 계셨나요? 언더코팅은 차량의 하부 부식을 예방하며 승차감을 높이기 위해 진행되는데요. 도로의 염화칼슘과 눈 등 이물질이 차량 하부에 묻으면 빠짐없이 하부 부식이 찾아오게 됩니다. 하부 부식이 발생하면 차량 하부의 내구성이 떨어져서 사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차 때 시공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우토하임에서 언더코팅을 시공하시면 폐차 때까지 보증이 가능합니다. 틴팅은 썬팅으로 잘 알려져 있는 시공입니다. 아우토하임의 틴팅은 영맨, 딜러 시공이 아닌 10년 동안 보증이 가능한 프리미엄 브랜드인 레인보우 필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레인보우 i90으로 진행된 틴팅은 전면 33%, 측면 15%, 후면 15% 흑민 농도로 시공이 진행되었습니다. 가까이 봐야 내부가 보이는 정도죠. 레인보우 i90 필름은 뛰어난 프라이버시 보호 효과로 겉에서는 거의 보이지 않지만 내부에서는 바깥이 정말 잘 보입니다. 아우토하임에서는 신차패키지 스탠다드 이용 시 생활보호 5종이 시공됩니다. PPF 필름은 돌방과 스크래치로부터 도장면을 보호해주는 기능도 있고 발수 효과도 있기 때문에 세차와 차량 관리가 편해집니다. 생활보호 5종은 헤드라이트, 트렁크 lid, 주유구, 도어컵, 도어 엣지 가 시공됩니다. 또한 차량을 보호하는 최고의 방법이 바로 PPF 필름입니다. 전체 시공의 경우 2월 한 달간 300만원이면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다시 오지 않을 절호의 기회죠. 유리막 코팅은 방호, 발수 기능이 있는 코팅층을 도장면에 도포하는 과정으로 신차의 도장면 컨디션을 오랜 시간 동안 유지시킬 수 있습니다. 스탠다드의 경우 501 유리막 코팅제가 도포됩니다. 오랜 시간 동안 광택을 유지하고 싶으시다면 필수입니다.
마지막으로 유리 발수 코팅입니다. 유리 발수 코팅은 비오는 날 와이퍼를 조절해도 시야가 가려지기 때문에 코팅을 하셔야 하는 건데요. 유리 발수 코팅은 사이드 미러를 포함한 모든 유리면의 시공이 진행됩니다. 굉장한 발수력을 자랑하기 때문에 후회하지 않죠.
아우토하임.
신차 패키지를 이용하시면 이 모든 시공을 할인된 금액으로 예약 단 한 번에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번거롭게 예약을 여러 번 하실 필요가 없는 거죠. 또한 아우토하임은 전자품질 보증서를 발급해드리기 때문에 분실의 우려도 없습니다. 프리미엄 제품으로만 진행되기 때문에 퀄리티도 남다르죠. 자세한 금액은 아우토하임 홈페이지에서 자세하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세한 견적 문의는 1668-3868로 문의 바랍니다.